육 번 매트 삼십구 번 경기 시작.
맨날 하는 거 몇 킬로.
삼십구 번.
지금 뭐 맨날 물 끓이고
선수 입장하실게요.
가자 돼. 아이고,
자, spider 걸고 nice.
야, 하던 거 몇 킬로 해봐라. 하던 거 몇 킬로. 아까 몇 킬로?
됐다.
됐다.
잘한다.
바로 잡아라, 바로.
Blue belt 킹덤 주짓수
거리 벌어지면. 어, 그렇지.
루카스 레프리 코리아 권도형 선수.
뽑아라. 됐다.
오 번 매트로 와주세요.
다리 넣었으면 다리 당겨. 반대다리 잡아봐요.
다리 치아라, 그쵸?
왼손으로 반대다리 잡아봐요.
그래, 그 줘라, 그 줘봐라.
남성 blue belt 마이너스 칠십육 신승민, 이상진, 구정우, 정성혁 선수는 오십오 분까지 일 번 매트, 일 번 매트로
반대다리 뽑아봐. 계속 데미지 줘라. 데미지 줘봐. 뽑아봐.
뽑아. 뽑을 수 있어요.
Sweep, sweep, sweep.
일러봐, 일러봐. 자, 지금 꼽아봐. 지금 꼽아봐.
뽑았다가 기울어지면 sweep해봐.
자, 다리 당겨봐. 다리 당겨봐, 형님.
옆으로 조금만 이동해주세요.
반대다리 당겨봐요, 형님. 왼손. 왼손 잡아봐. 다리 잡아봐요. 자, 다리.
잡아라.
당겨. 다리 자꾸 당겨요. 자꾸 당겨요.
백갈 수 있다. 백갈 수 있다. 백갈 수 있다.
빵!
백갈 수 있어. 계속 데미지 줘라.
자, 목 뜯고, 목 뜯어봐요.
자, 이제 패턴 다 보이네. 다리 잡히지 말고. 계속 뒤를 보여주잖아, 현빈아.
니가 뒤로 가면 다리 잡히면 안 된다. 뒤로 가면.
계속 잡아봐. 그렇지.
꼽아봐요. 꼽아야 돼요. 안 꼽혔다. 꼽고 당겨야 돼요. 발목 꼽고 당겨봐요.
반대다리 잡아야 돼.
됐다. 엉덩이 당겨. 당겨봐. 당겨봐.
반대다리. 계속 잡아. 데미지 계속 잡아. 괜찮아. 온다, 온다.
됐다. 됐다.
온다, 온다.
당겨라.
오고 있다.
당겨라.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온다. 왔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매트 오십오 분부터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잡고 백할 수도 있어. 다리 잡고 백할 수 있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매트 오십오 분부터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으로 다리 잡아봐.
형님, 왼손으로 다리 잡고 반대손으로 엉덩이 잡아야 돼요.
다리 잡아서 백할 수 있잖아.
다리 일단 꼽아 넣어봐요. 다리 꼽아 놓고, 꼽아 놓고 다리 자, 시소 한번 하고.
사 번
시소.
나머지 매트는 오십오 분부터 이십오 분간 점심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시소를 대각선으로 해야 돼요. 대각선으로.
대각선 시소 사십오 도.
사십오 도로 반대로.
됐다, 넘어갈 수 있다.
됐다, 지금이다.
줘봐라, 줘봐라. 줘봐라, 됐다. 계속 좋아. 계속 줘. 계속 줘. 또, 니, 또 데미지 한번 주자.
자, 다시 다리 꼽자.
현빈아, 홀드.
자, 다리 한번 엮어보자. 다리 꽂아.
그렇지. 됐다. 잡아서.
됐다, 이건 됐다. 아, 이건 넘겼다.
꼽아봐, 꼽아봐.
다리 꼽으면 넘긴다. 다.
꼽아야 돼.
됐다, 넘겼다.
반대다리 잡아야 돼.
반대다리 잡아봐요. 왼손으로.
잡아봐.
발끝, 발끝. 라펠 잡아. 그렇지.
잡아봐. 백할 수 있잖아.
땡겨, 그대로 땡겨요, 그냥.
당겨서 백할 수 있잖아.
그렇지, 거기 잡고.
백할 수 있잖아. 무릎을 안으로 집어넣어봐. 현빈아, 무릎을 안으로, 안으로. 계속 집어넣어봐.
형님, 그치?
넣어봐, 계속 넣어봐.
됐다.
넣어봐. 아킬레스 홀드 해봐.
됐다, 땡겨.
해봐, 해봐, 땡겨봐. 땡겨봐. 됐어, 땡겨봐.
팔꿈치 뒤로.
땡겨, 땡겨, 팔꿈치 뒤로.
팔꿈치.
다시 시소, 시소, 시소.
현빈아, 라펠. 현빈아, 라펠.
오, 육, 칠 번, 팔 번 매트는 해당 경기까지만 진행하고 이십오 분간 식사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라펠 똑같이. 똑같이, 라펠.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매트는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경기까지만 진행하고 이십오 분간 점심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잡아. 잡아. 또 반대다리 넣어주고. 그렇지.
형님, 일 분 삼십 초.
반대다리 계속 넣어줘.
됐다, 땡겨봐요.
이대로 흘러가면 이길 수 있어.
됐다, 일라! 일라!
아킬레스 홀드 한번 줘봐. 줘봐, 줘봐.
땡겨! 땡겨!
줘봐. 계속 줘봐. 계속 줘봐.
팔꿈치 뒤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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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쭉 땡겨!
줘봐. 계속 줘봐.
쭉 땡겨!
왔다. 아! 계속 반복이야.
형님, 못 일러요.
반복.
기다리고 있다.
요번에 제대로.